안녕하세요, 여러분. 편집하는 캡틴입니다. 자, 오늘은 모바일 무료 편집 프로그램인 캡컷과 비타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 채널에 보시면 영상이 하나가 있어요. 근데 이제 그게 작년 버전이라서 2021년 버전으로 한번 리뷰 형식으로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본적인 인터페이스나 사용 방법은 거의 비슷합니다. 한 80, 90% 닮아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세세한 부분까지 하진 않을 거고 가장 큰 특징들 있잖아요. 비타만의 장점이라든지 캡컷만의 장점, 기능들, 그런 것들 위주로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다양한 영상 편집 소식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바로 배우러 가보실까요? 자, 이렇게 캡컷과 비타를 실행했습니다. 왼쪽 화면이 캡컷이고 오른쪽 화면이 비타입니다. 자 먼저 들어오시면 여기 오른쪽 위에 보시면 여기 톱니바퀴를 클릭해 줍니다. 그래서 요제 위에 이 마크를 딱 없애 주셔야 워터마크가 제거가 됩니다. 그렇게 하고 영상을 한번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 이렇게 영상을 불러와서 실행하게 되면 이렇게 화면이 나오는데 보시면 인터페이스가 거의 비슷합니다. 약간 다른 점이 있다면 캡컷은 이렇게 그냥 좌우로 바로 내가 어떤 효과라든지 보면은 활용하실 수 있는 반면에 비타 같은 경우에는 더보기란을 활용을 해서 이렇게 넘기는 식으로 혹은 이렇게 설정을 눌러서 메뉴 설정을 더 만들 수 있게끔. 편의성은 있지만 직관성은 캡컷이 약간 조금 우세한 것 같고요. 컷 편집 경우에는 오디오 파장이 캡컷은 없습니다. 그리고 이런 화면 조정하는 것 같은 경우에도 크롭 기능이나 이런 기능들이 컷 편집 부분에서는 비타가 조금 더 우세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자막 부분. 이렇게 자막을 입력했을 때 나오는 인터페이스는 거의 비슷합니다. 그래서 보시면 폰트 부분에서는 둘다 비슷한데 비타가 흔히 많이 사용하는 그런 폰트들이 조금 더 많이 있고요. 그 외에 나머지 기능들은 거의 비슷합니다. 그리고 자막 효과. 이런 효과들은 캡컷이 발랄하고 예능 효과면 비타는 조금 더 감성적이고 부드러운 느낌입니다. 자, 그리고 자동 자막 한번 살펴볼게요. 이유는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캡컷이 자동 자막이 안 되는데 일단은 제가 구두로 설명을 드리며 자동차막 같은 경우에는 캡컷이 정확도라든지 수정성 이런 것들이 월등히 앞섭니다. 비타 같은 경우에는 오타 부분도 심할 분도로 수정하는 것도 좀 시간이 많이 걸리기도 하고요. 자동 텍스트나 이런 부분에서는 캡컷이 조금 더 우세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 옆에 스티커 같은 경우에도 향이 갈릴 것 같아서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보시면서 사용해서 고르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외에 기능들은 보시면은 뭐 캡컷만의 특이한 기능들, 이렇게 뭐 배경 제거라든지 다리 길게, 뭐 뷰티 효과 이런 것들이 있고요 또 비타에서는 좀 명상 소스 이런 것들이 탭컷에 비해서 조금 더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기본 인터페이스 보시면 여기 왼쪽에 이 버튼을 클릭을 해주면 이 레이어를 많이 쌓았을 때 보기 쉽게 할수 있고 이런 부분도 비타가 조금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 비타에서는 이렇게 모자이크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서 넣고 키프레임만 넣어서 활용하시면 되게끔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모에이크 부분에서는 비타가 조금 더 유리한 것 같고요 그 위에 보시면 렌더링 렌더링 부분에서는 이렇게 비타는 그냥 이렇게 바로 내보내집니다 하지만 캡컷은 이렇게 프레임 속도라든지 해상도 이런 것들이 적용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가장 큰 특징들을 살펴봤고요 제가 그 외에 총평 및장단점들 말씀을 드려보면요 먼저 첫 번째로, 캡컷은 제가 계속 말씀드린 거지만, 이런 잔 기능들을 만드는 대신 가장 기본적이고 원초적인 오디오 파장이라든지 아까 그런 폰트 그런 부분만 잘 수정을 해줘도 정말 잘 사용을 할것 같은데, 괜히 어플만 무거워지게 잔기능들을 넣고 원초적인 기능들이 아직 보완이 되지 않는 게 아쉽습니다. 반면에 비타는 점점 더 오히려 편집 어플로서 자리를 잡아가는 것 같지만, 최적화가 정말 굴입니다. 지금도 많이 좋아지긴 했지만 여전히 안 좋은 부분도 있고요. 결정은 여러분들이 하시겠지만 제 생각에는 비타가 약간은 더 편집 어플에 조금 더 가까워지고 있지 않은가 생각을 해봅니다. 그럼 오늘 강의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안녕!